성경의 말씀은 우리가 처음 읽었을 때는 이것이 나와 전혀 상관이 없는, 나와 무관한 이야기 같은데 그 말씀을 읽고 또 듣고 묵상해보면 이것이 다 내 이야기구나, 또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하시는 메시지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체포당하셔가지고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 앞에 재판을 받으러 지금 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의 말에 얼마나 모순이 많은지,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얼마나 겉으로 정의로운데 안이 불의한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28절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관정으로 끌고 갔어요. 새벽에 그를 끌고 갔는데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하여 관정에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 사람들이 한 행동이 이미 죄투성이에요. 죄 범벅이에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 그 사람들이 하는 행동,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아무 죄도 없는데 그 예수를 자기들의 유익을 위해서 체포해가지고 로마의 재판장에 넘기는 행위까지 다 더러운 행위예요. 그런데 그런 것들은 인식하지 못하고 명절날, 유월절이라는 명절날 음식을 먹을 때 부정해질까봐 그 로마의 관정에 들어가지 않는 이런 아이러니. 이 사람들이 얼마나 부정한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그 다음 절입니다. 빌라도가 이제 사람들이 우르르 새벽부터 몰려와서 죄인을 끌고 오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로 너희가 고발을 하느냐 물어봤더니 30절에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면 우리가 절대 당신에게 넘겼을 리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31절에 그럼 너희가 데려다가 너희 법으로 재판해라 했더니 유대인들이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죄로 왔는지 물어봤는데 무슨 죄인지 명확하게 말하지 않았어요. 그쵸? 그냥 이 사람이 죄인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끌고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리고 왜 그러면 여기로 데려왔냐 너희가 재판하지 하니까 우리는 사형할 권한이 없대요. 그러니까 이 유대인들은 애초에 사형을 염두하고 사형을 전제로 재판을 시작한 겁니다. 이 재판은 사형이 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재판이에요. 그러니까 불의하죠.
그 사람의 잘못이 무엇인지, 그 사람의 죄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판단하기도 전에 그냥 자기들의 유익과 이익을 위해서 사람을 잡아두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자기들이 생각한 형량을 이미 결정하고 그 형량이 나올 때까지 신문하고 고문하고 고발하는 겁니다. 이렇게 부정하고 불의한 사람들이 또 자기들의 정결 예식은 철저하게 지켜요. 예배를 하는 것과 교회를 다니는 것, 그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예식은 철저하게 지키면서 자기의 말과 행동은 점검하지 못하는 종교인들의 행동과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서도 자기들이 재판을 하고 판사나 검사나 변호사 또는 대통령과 같은 자기 직위에 맞는 그런 역할을 감당할 때에 사람이 어떻게 정의롭게 행동할 수 있는가? 사람은 정의롭게 행동하지 못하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분별할 능력이 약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나쁘다가 아니라 아, 우리도 이렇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거기에서 막 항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정해진 재판이었기 때문에. 로마의 총독으로 보내진 이 빌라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다음 PPT 한번 넘겨주세요. 이게 이제 이 당시에 로마 제국인데, 로마 제국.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기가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이집트, 이라크, 이란, 터키, 이탈리아, 스위스, 프랑스, 영국, 스페인, 포르투갈까지 다 로마의 제국, 로마에 점령당한 국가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다 자기들 나름 한가닥 하는 나라들인데 로마라는 나라의 그늘 아래에 있을 때 어떻게 이 사람들이 통치가 되고 관리될 수 있었는가? 그 중에 하나가 강력한 군대였고 또 한 가지는 로마의 법이었어요. 그러니까 법을 쭉 정해놓고 이 법대로 하면 너희에게도 불리하지 않아. 근데 이 법을 위반하면은 이 법에 따라서 처벌할 거야 하고 이 로마의 법이 딱 정해지니까 이 법이 현대까지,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기까지 쭉 이어져 온 겁니다. 그래서 법치국가라는 것을 로마 때에 이미 시행되었던 것들을 우리가 쭉 가지고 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법에 대한 프라이드, 그리고 황제를 대신해서 각 나라에 파견된 총독들은 자신들이 그 나라에서 황제예요. 그리고 신이고 자신들이 곧 법입니다. 이 빌라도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이 총독이 딱 결정한 그 재판은 토를 달 수가 없는 것이죠. 그만큼 이 사람들은 자기들은 법에 의해서 법대로 행한다는 자부심을 가진 사람들이었다. 그래서 유명한 속담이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르라 라는 속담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빌라도는 자기가 정당한 재판을 할 것을 자부하는 사람으로서 예수님을 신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32절부터 37절까지 쭉 예수님을 신문했죠. 그리고 38절에 예수님께 진리에 대해서 묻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진리에 대한 자부심이 확고하니까, 자기가 곧 진리였으니까 이 빌라도는. 그래서 예수님께 진리에 관해서 함께 다 나누고, 그리고 38절 후반부에 무엇이라고 판결합니까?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빌라도의 판결이에요. 나는 이 예수라는 사람에게 아무 죄도 찾지 못했다 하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네, PPT 넘겨주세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아무 죄도 찾지 못했으면 무죄 판결이 난 거니까 풀어줘야 되잖아요. 너무 상식적인 거죠. 풀어줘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을 무죄 판결하고 풀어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39절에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여기서부터 이제 꼬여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꼬여가요. 재판을 하는 판사도, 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도, 정치인들도, 그리고 교회를 다스리는 목회자들도요, 이런 실수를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무죄 판결을 했으면 풀어줘야 돼요. 그게 상식적이고 당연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의 눈빛과 분위기가 지금 이거 풀어줬다가는 난리가 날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들을 의식해가지고 무죄 판결로 예수님을 풀어주지 못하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좋은 방법이었던 광복절 특사와 같은 유월절 특사가 있는데 이것으로 예수를 풀어주면 어떠냐 하니까 사람들이 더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40절에 소리를 막 지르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 이 빌라도가 어떻게 하냐면 19장 1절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을 해요. 왜 채찍질을 해요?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인데요. 자기가 그렇게 법에 확고한 프라이드를 갖고 있고 자기가 곧 진리라고 생각하는 자신들이 가진 그 법이 그렇게도 공정하고 정의롭다면 아무 죄도 찾지 못한 사람을 풀어줘야 맞잖아요. 근데 왜 아무 죄도 없는 사람을 특사로 풀어준다 했다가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니까 그 사람을 채찍질하기 시작합니까? 채찍질하면은 사람들의 원성이 잦아질 줄 알았어요. 이 정도면 됐잖아. 이 사람 죄가 없는데 이 정도 맞았으면 됐잖아. 근데 사람들이 더 소리 질러요. 더 웅성거려요. 그렇게 군중에 떠밀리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무죄인데, 아무 죄도 없는데.
그러면서 이 비겁한 빌라도가 마지막에 한 말이 이 죄에 대한 모든 피값은 너희에게로 돌아갈 거다. 나한테 아무 잘못 없다. 그게 이 비겁한 사람의 최후의 변론이었어요. 근데 빌라도만 그렇나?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사는 시대에 저와 여러분도 이렇고 우리를 재판하는 재판장들도 그렇고 우리를 다스리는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정의롭지 못하고 사람은 공정하지 못하고 지혜롭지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진짜 자유나 진짜 평등을 기대할 수 없는 겁니다. 아이들이 간혹 불공정하다고 막 화를 내면서 얘는 이렇고 나는 이렇고 공평하지가 않아요 하고 화를 내는데 원래 세상은 공평하지가 않은 거예요. 원래 세상은 공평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을 양보해야 돼요? 사람의 법으로는 그것을 설득할 만한 이유가 없는 겁니다. 왜 남자가 여자를 보호해야 돼요? 여자가 힘이 없으니까 남자 말을 들어야죠. 왜 살인하면 안 됩니까? 제가 전에 누구한테 어떤 청년에게 왜 살인을 하면 안 되냐 했더니 법으로 살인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너는 법이 사형을 합법으로 바꾸면 살인을 해도 되겠냐라고 물었어요. 몇 년 전만 해도 간통이 죄였습니다. 결혼을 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관계를 갖는 것은 죄였어요. 근데 나라에서 그것을 죄가 아니라고 간통죄를 폐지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불륜을 저지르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라에서 법으로 죄라고 하지 않으면 그게 죄가 아닌 것인가? 우리 안에는 다 확고한 죄라는 확신이 있어요. 어느 누가 내 와이프가, 내 남편이 다른 사람과 막 만나고 다니는데 그것을 아, 나라에서 허용했으니까 괜찮아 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누가 있어요? 왜 살인하면 안 되냐고 했을 때에 살인이 합법화되면 살인해도 됩니다 라고 할 사람이 누가 있냐고요. 사람의 법이나 사람의 정의는 이렇게 확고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40절에 소리를 지르는데요. 아니라 바라바라 하니 바라바는 강도였더라. 예수를, 아무 죄도 없는 예수를 풀어주지 말고 차라리 강도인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소리 질러가지고 바라바가 석방돼요. 다음 화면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이제 재판의 이 영화에 나오는 재판 모습인데요. 이 사람이 로마의 총독이죠. 빌라도예요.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채찍에 맞고 쇠사슬에 묶여가지고 땅을 보고 있고 이 옆에 웃고 있는 게 바라바입니다. 이 바라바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제가 주보에도 이렇게 참고 내용으로 작성해뒀는데 이 바라바라는 사람은 단순 강도가 아니고 이 이스라엘의 독립운동을 주도하던 지휘자나 또는 주요 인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이 해방되기를 원하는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요한복음에는 강도라고 이야기하고 마가복음은 15장 7절에는 민란을 일으킨 자라고 나오고 누가복음 23장 19절에는 살인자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해방을 위해서 민란을 일으키고 세력을 만들어서 로마의 군인이나 수송대들을 급습해서 착취하고 강도짓하고 그런 과정에 사람들까지 죽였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기엔 나쁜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죠? 자기들 나라를 또 자기들을 위해서 싸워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바라바를 풀어달라고 한 거예요. 예수는 어떤 사람입니까? 예수는 와서 예수가 하는 말, 예수가 하는 행동으로 자신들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게 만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죽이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여러 세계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가장 밀접한 것이 내 안에 있는 세계예요. 우리 안에도 빌라도와 같은 또 예수님과 같은 바라바와 같은 자아들이 매일매일 충돌을 합니다. 그리고 내 안에서 판단하고 재판해요. 내가. 그러니까 뭐 우리가 만화에서 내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딱 놓였을 때 옆에 천사 같은 아이가 나와서 막 좋은 말을 해주고 또 옆에 악마 같은 아이가 뿅 나와서 아니야 하면서 막 유혹하고 이런 갈등이 우리 안에 늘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판단하는 주체가 누구냐고요. 그걸 판단하는 주체가 나예요. 내 안에서 재판을 매일매일 하고 있는 그 주체가 나야. 우리 아이가 뭔가 잘못했어. 이때 천사는 용서해줘, 사랑한다고 이야기해줘, 괜찮다고 해줘. 옆에서 악마 같은 친구는 아니야, 따끔하게 혼내야 돼. 크게 소리 지르고 야단치고 때려. 매를 맞아야 말을 잘 들어. 이렇게 둘이 막 싸우는데 거기에서 판단은 내가 한단 말이에요. 내가 재판장이 돼요. 근데 내가 정의롭게 법대로 재판하면은 화목해요. 내 안에 평안이 와요. 근데 내 안에 무리와 군중이 자꾸 나에게 판결을 유도해. 이 나쁜 마음이 이기게 해달라고. 그래야 속이 시원하거든. 애한테 한번 확 질러버려야 내 속이 시원하거든. 그리고 애가 좋게 말하면 다음에 또 잘못할 걸 난 아니까 강하게 말하고 처벌하고 체벌해야 이 아이가 다시는 이 잘못을 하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자꾸 그것을 부추겨. 그러면 내 안에 나는 어떤 판결을 내릴 것인가? 빌라도와 같이 무리의 소리를 듣게 된다는 거예요.
내 안에서만 그러면 괜찮아요. 나만 그러면 괜찮아요. 근데 내가 가정에서 판단하는 사람일 때, 가정의 가장일 때, 가정에서 부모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도 가정 안에서 그렇게 재판해요. 내가 직장에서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사람일 때 그렇게 결정해요. 내가 교회에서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자리에 있을 때에도 그렇게 결정해요. 왜 교회의 지도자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성경의 법대로 이야기를 해야지 성도들의 눈치를 봅니까? 성도들의 분위기를 살피고. 그러니까 자꾸 선택이 산으로 가는 거예요. 왜 빌라도가 처음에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고 채찍질을 하냐고요. 거기서부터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끌려다니기 시작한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가 사람을, 죄 없는 사람을, 무고한 사람을 십자가에서 사형까지 선고받게 한 거 아닙니까? 우리 가정도 나의 인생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의 내 안에서 무리의 소리에 이끌려 다니잖아요. 그러면 잘못된 선택과 잘못된 판단, 어쩔 수가 없이 이렇게 했다고 스스로를 위로하면서 위안 삼으면서 그렇게 작은 선택과 행동이 쌓여서요, 내 인생을 결정해요. 이 빌라도는 멸망합니다. 가룟 유다는 멸망해요. 스스로 파멸하는 거예요. 결코 내 눈앞의 이익을 쫓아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이후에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무죄한 사람을 십자가에서 온갖 고문을 하고 모욕을 당하게 죽음 당하는 것을 보고 편하게 살 수 있겠어요? 스스로 떳떳할 수 있겠어요? 나 편하자고 아이를 혼낸 부모의 마음이 편할 수가 있겠어요? 성도들의 눈치를 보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대로 교회를 운영하는 목회자가 마음이 편할 수가 있겠냐고요. 떳떳할 수가 있겠냐고요. 그 교회가 바로 설 수가 있겠어요? 가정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하셨냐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돌아가셔야겠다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는 결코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자기가 목숨 걸고 예수님을 지킬 거라고 이야기했지만, 그런 베드로의 충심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 감정과 생각과 경험대로 행동했을 때에 잘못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서부터 이 재판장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려야 됩니다. 그래서 판단을 예수님께 맡겨드리는 거예요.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왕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네가 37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예수님이 I am king이라고 했을 때 내가 왕이야. 내 마음대로 다 할 거야. 이 세상은 내 소유야. 이렇게 왕이라고 이야기하신 게 아니라 자기가 왕의 자리에 맞는 사람이고 온전하게 왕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며 왕이 될 만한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한 거예요. 우리는 사람은 누구나 왕처럼 살고 싶고 자기가 자기 욕심대로, 자기 감정대로, 자기 생각대로 살고 싶지만 그럴 만한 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다. 그래서 분수에 안 맞게 행동하면 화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차고 넘치는 지혜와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겸손하게 행동하시니까 그의 눈앞에는 십자가가 있었지만 그 십자가를 뚫고 지나갔을 때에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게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부귀나 영광을 보고 나를 믿으면 잘 먹고 잘 살게 될 것, 나를 믿으면 아픈 것이 회복될 것, 나를 믿으면 자녀들이 좋은 대학에 갈 것, 이런 것들을 보고 쫓아오면 안 돼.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맡기신 십자가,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이 땅 가운데 태어날 때부터 그 사람에게 태어나게 하신 목적이 있는데 그 목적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돼. 그것이 때로는 멸시당하고 때로는 무시당하고 때로는 억울하고 답답할지라도 그래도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야 돼. 그렇게 했을 때에 부활의 영광을 보게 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교회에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교회에 헌금하고 예수님한테 소원을 빌면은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매우 단순하면서도 매우 복합적이고 복잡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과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왜 이 땅에 태어났고 어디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지 그것에 대한 매뉴얼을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해 주셨어요. 이것이 살아가는 방법이고 매뉴얼이에요. 우리는 전자제품을 하나 살 때에도요, 이런 걸 사면 종이가 같이 들어와요. 이것을 어떻게 사용해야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고장났을 땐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서예요. 그것을 잘 읽어야 이걸 잘 쓸 수 있죠. 근데 이것이 사람에 대한 매뉴얼이라고요. 사람은 이 말씀대로 살아야 잘 살 수 있고, 고장났을 때 고칠 수가 있고, 망가졌을 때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감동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시는 내용을 함께 말씀을 나눴는데 세상이 불의하다고 또 내가 만난 사람이 정의롭지 못하다고 너무 억울해하지 마세요. 그럴 때 기도하세요. 바라바는 세상이, 로마는 정의롭지 못해. 로마는 멸망해야 돼. 하면서 자기 생각대로 로마와 무력으로 투쟁하다가 그 사람이 처음부터 그렇게 잘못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자기가 생각하는 정의를 막 확고하게 외치다 보니까 강도짓도 하고 살인도 하게 되고 죄인까지 된 거예요. 이 사람을 풀어줬어요. 사람들이 풀어달라 해서 풀어줬어요. 이 바라바가 어떻게 살까요? 또 그렇게 삽니다. 똑같이 살아요. 똑같이 살아요. 내가 고장난 부분, 내가 부족한 부분을 채우지 않으면 내 인생 계속 다람쥐 쳇바퀴 돌듯 똑같아요. 그리고 나이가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그 공허함과 혼란함이 깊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면 복음은 우리의 삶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혼란했던 것들이 질서 있게 되고 공허했던 것들이 가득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신앙생활 하시면서 예수님을 만나고 내 삶 가운데에 일하시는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